홍성군 우리 이웃 주민 여러분 안녕하셨나요? 예, 저는 홍북면 홍원로 십오 번지에 사는 홍성군 주민 안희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난해 말에 도청 이사를 하고 이제 어, 우리 홍북면에 그 지역 우리 주민으로 저도 들어와서 어, 이, 어, 홍성에 산 지 이제 칠 개월, 팔 개월 됐네요. 달수록. 어, 아무래도 대전 도심에 있을 때는 느끼지 못했던 그 현실을 느끼면서 엊그제는 도청 간부회의할 때 그, 그 파리가 무슨 뿌리파리? 예. 버섯파리라고 그러요. 예, 버섯 뿌리파리가 극성이라고 지역 주민들이 그러셔서 그 버섯 뿌리파리의 원인이 뭐냐, 예전에는 그렇게 많지 않았다는데 올 왜, 올 여름에 왜 이리 많으냐 이래가지고 이 보건환경연구원이나 관련 기관에다가 그 좀 조사를 시키는 회의를 해드렸습니다. 회의를 하면서 대전에 있으면 아마 이 회의를 안 했지 싶어요. 이런, 이런 주제를 가지고. 그래서 역시 도민이 여-, 여러분들이 느끼는 삶의 현장으로 도청이 옮겨온 거에 대해서 그 회의를 제가 가만히 진행을 하면서 마음속으로 이사 잘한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잘했죠? 네. 네. 자세한 말씀은 이따가 중간중간 주신 말씀에 답을 드리면서 제가 어떻게 도정을 이끌고 싶은지, 저는 또 어떠한 정치인인지 그 말씀은 중간중간 답에 제 소신을 말씀을 드리면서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난 삼 년 동안 보시기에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공정한 도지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가장 신뢰받는 도지사이고 싶었습니다. 정치인으로서 표가 되니까 잘하는 거겠지라는 이 불신의 벽에 걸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 나라 살림을 보는 사람답구나 라고 하는 신뢰를 얻고 싶었습니다. 아이고, 자기 지지하는 사람만 좋아하나 봐요. 이런 불신의 벽에도 빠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백십만 충청남도 도민의 대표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돼도 마찬가지입니다. 흔히들 우리 지역이 발전 안 되는 건 우리 지역에서 대통령이 안 나와서 그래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그런 면도 있습니다. 그런 면도 있긴 합니다만, 그러나 좀 더 본질적으로 구조적인 문제로 보면 <clears throat> 대통령 되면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습니다.
그것을 서로 간에 국회에서 예산심의를 하다 보면 저쪽에서 좀 더 더 밥을 많이 퍼가시오 하면서 좀 싸우는 수는 있지만 나라 살림을 대표하시는 분이 자기 고향 대표하시는 건 아닙니다. 우리 모두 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지 않습니까? 내가 동네 일을 보고 구장 일을 보게 되면 동네 사람들한테 좀 더 공평한 마음으로 일을 하고 싶어하지, 팔이 안으로 굽는 게 우리끼리 어떻게 좀 잘해봐 이렇게 하면서 일을 하는 시대는 이제 과거가 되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런 점에서 지난 삼 년 동안 충청남도 도지사로서 충남도청이 하는 일에 주권자인 여러분들로부터 그런 불평등하다는 불신, 불공정하다는 불신, 그리고 또한 너무 냉정하다는 불신, 이런 것을 좀 안 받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 삼 년 동안의 그런 노력을 통해서 <clears throat> 충남도정이 전국 십칠 개 시도 지방정부 평가에서 삼 년 연속 내리 올 에스에이 특별한 아주 일 등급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소고기로 치면 특, 특부를 계속 내고 있는 겁니다. 이 대목에서 박수 한번 주시죠. 앞으로도 계속 그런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아, 지난 시절에 제가 봐왔던 우리 아버님 세대, 제 아버님이 이제 여든넷이신데 아버님 세대가 이끌었던 대한민국의 방식이 있습니다. 좋은 점도 있었고 우리가 극복해야 될 점도 있습니다. 저는 좋은 점은 좋은 점대로 받고 극복해야 될 점들은 저희 때에는 좀 극복을 해서 좀 더 더 좋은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충남도정에서 첫 번째로 농업, 농어촌, 농어민이 선진국 되어야 대한민국이 선진국입니다. 서울이 선진국 되어도 농촌이 선진국이 아니라면 대한민국 선진국 아닙니다. 그런 마음으로 농업, 농어촌이 우리가 일본과 미국과 유럽을 여행했을 때 저는 늘 그 나라를 여행할 때면 차를 빌려가지고 혼자 운전하고 시골 마을에 쑥쑥 들어가 봅니다. 이 사람들 어떻게 먹고 사나, 어떻게 하고 사나 싶어서요. 그래서 참 도시 삶과 비교해 봤을 때 별로 차이가 안 납니다. 오히려 더 어떻게 보면 더 삶의 조건들이 좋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농업과 농어촌이 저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농업, 농어촌 문제를 그럼 어떻게 하면 풀면 좋으냐, 이거에 대해서 지난 사십 년 동안 대한민국 정부가 힘써왔지만 사실은 농민들은 농민들대로 힘들다고 그러시고 대한민국 정부는 대한민국 정부대로 농업 재정은 밑빠진 독에 물붓기라고 하는 비난 여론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 상태로 계속 가서 이제 우리 농촌을 대표하는 국회의원 숫자보다 도시의 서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 숫자가 훨씬 많아지는 현실이 되기 시작하면 가을 정기국회에서 농어업 예산 따기 어려워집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농업 죽습니다. 저는 우리 농업과 농어촌이 죽는 것이 억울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이 아주 위험해집니다. 어떤 나라에든 농업과 농어촌은 쥐고 가야 합니다. 근데 이 농업과 농어촌을 쥐고 가야 되는데 국가 재정이 농업, 농어촌을 위해서 어떻게, 어떤 규모로, 어떤 방식으로 쓸 것이냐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많은 부분 좀 합의를 해야 합니다. 어느 집안은 부모님이 자식한테 아이고 이 애비가 능력이 없어서 니들한테 해준 게 없구나, 미안하구나 이러면 자식은 아버님, 아버님이 저를 낳아주셨는데 제가 평생 아버님한테 효도해야죠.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이런 집안이 있고, 어느 집안 가면은 외국 유학까지 보내줘도 아버지가 나한테 해준 게 뭐냐고 대드는 집안이 있습니다. 어느 집안으로 가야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어느 집안으로 가야 되겠습니까? 저는 당연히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집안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가와 각각의 시민이, 도시와 농촌이, 젊은 세대와 어르신 세대가 서로 간에 이 갈등과 분열로 가지 말고 그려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 쪽으로 가야만 이 나라에 부가 있습니다. 과거 이 분란을 죽이려고 아이고 똑똑한 사람이 힘 있는 사람이 그냥 군말 못하게 끌고 갔으면 좋겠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무도 그 힘으로는 못 끌고 갑니다. 이제 우리 시민사회가 흥하는 집안처럼 서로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내 할 도리를 다 할게요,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 아직 그런 나라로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기업가와 노동자가, 농업과 산업이, 서울과 지방이 서로 간에 고맙습니다라는 마음으로 못 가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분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분란을 극복하는 것으로서 저는 농업, 농어촌 문제를 농촌과 이 지역의 현재, 현실에서 함께 종아리 걷어붙이고 같이 뛰는 도지사가 되겠다는 약속, 그것이 충청남도에서 추진하고 있는 삼농혁신의 기본 정신입니다. 그래야만 대한민국이 에프티에이든 개방 통상 전략을 통해서 전 세계 경제 영토 전쟁에 나아갈 수 있고, 이것이 뒷받침이 안 되면 나가서 기껏해서 경제 영토 전쟁에서는 이겼는데 돌아와 보니까 집이 망해 있는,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치는 그런 기업이 되기가 십상입니다. 그런 점에서 농업, 농어촌 정책을 잘 다지는 일은 경제적 성장을 위한, 전 세계를 향한 대한민국의 공격을 위한 수비입니다. 그래서 당장 이 농업, 농어촌 문제가 왜 도지사가 그 별로 부가가치도 크게 안 나고 이미 사양산업에 왜 도정의 일 순위 목표를 거느냐고 어떤 분들은 얘기하시는데 저는 역으로 말합니다. 이게 제일 큰 일입니다. 이 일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죠? 네. 자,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이제 기업 투자를 유치하든 농공단지를 조성을 하든 지역 내 방조제나 저수지대의 수질을 개선하든 아니면은 상수도의 문제와 하수도 문제를 정리하든 아니면은 충청남도 삼천사백 개의 자연마을에 천구백칠십 개의 버스 노선이 다니고 있는데 이 버스 노선이 다 적자입니다. 이 버스 노선 적자를 어떤 방식으로 풀 것이냐에 대한 고민도, 산업단지에 어떤 기업을 유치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도, 다문화 가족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다문화 가족과 이주 노동자들에 대한 정책을 펼 때에도 결과적으로는 이 조화의 관점으로 문제를 풀려고 노력한다. 그리고 이 조화를 통해서 서로 간에 통합을 유지해내고 공정성을 유지해내는 그러한 정치와 도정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왔다는 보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마음으로 앞으로도 열심히 더 노력하겠습니다.